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드디어 삼 분기 영업이익 이천팔백구십팔억을 달성하면서 전년 대비 천 퍼센트, 그죠? 영업이익이 열한 배 증가를 했습니다. 자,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매출은 조금 줄어들면서 분기 조업일수 감소 영향이 있었다. 이렇게 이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오늘 코스피 삼백 맵을 보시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계속해서 반도체 대장주는 올라가는 상황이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우리 삼성중공업, 아이고, 그리고 한화오션, 현대미포, 에이치디현대중공업까지 지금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는 섹터는 거의 조선주가 오늘 끌고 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우리 조선주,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또 그리고 거기에 에이치제이중공업까지 지금 거래대금이 일조 오천억, 한화오션은 일조 삼천억, 즉 일조 삼천억이라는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오늘 하락 대신에 상승을 만들어냈고 실적 발표도 상당히 좋았지만 우리가 예상했던 장대양봉이 나오지 못해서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이 이 차 모멘텀, 즉 슈퍼사이클의 이제 마스가의 이 차 모멘텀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욱더 눌릴 때마다 매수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매도하고 실적이 좋았음에도 빠져나간다는 건 이거 단기적으로 개미 털고 다시 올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봉 차트 보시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 십만 육천육백 원짜리 요 자리를 깨지 않고 그대로 올려줬기 때문에 그 다음에 흐름은 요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럼 이거를 대략적으로 우리가, 예, 이 파동 하나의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약 십삼만 원 영 점 삼팔이짜리까지 여기 하락까지는 열어두면서 혹시라도 모르는 하락일 때 매수를 해놓을 수 있는 박스권의 조정을 기다리시면서 다음 큰 상승 파동, 이 차 파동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냐? 자, 다시 기사 돌아와 보시면, 자, 여기서 이런 얘기 나왔죠. 분기 조업일수 감소로 매출이 감소됐고, 그죠? 그리고 상선 사업부는 고정비 부담 확대해서 엘엔지선 위주의 제품 믹스 개선으로 양호한 이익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지금 자, 지금 이 찐 대표가 말하기에는 지금은 뭐예요? 안 오르는 구간이 아니라 그 다음 추동력이 공개되기 직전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예? 왜냐면 지금 보시면 실적에 반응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 발표를 둔 앞둔, 그죠? 사이클 구조주를 미리 들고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번 실적이 안 좋아도 안 오른다. 아, 좋아도, 그죠? 좋아도 안 오른다. 이게 왜 정상이냐면, 네? 이게 정상이, 에, 뭐야, 왜 정상이냐면 지금 한화오션의 피이알이 오십 배예요. 오십 배. 가치가 지금 가치 대비 오십 배 더 많이 벌었다 이거죠. 근데 이게 싸서가 아니라 사실은 시장이 기다리는 이벤트가 다르기 때문이다. 네? 지금 시장은 솔직히 보시면 삼 분기 실적 개선은 이미 예상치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주가에 선 반영됐다. 그죠? 그리고 그 다음 보면, 자, 확정과 이제 진행에 대한 확정 그리고 진행에 대한 이 실적 개선 다음에 나올 수 있는 re-rating, 가치 재평가가 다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눈높이에 맞춰서, 예? 현재 주가에 미반영된 재료가 뭐냐? 일 번 발주 확대의 지속성을 좀 확인을 해야 되고, 그죠? 두 번째 수익성 정상화가 단발이 아닌 구조냐? 예? 그리고 새 CAPEX 사이클, 그죠? 마스가 알래스카 엘엔지, 그죠? 프로젝트랑 그리고 뭐 중동 에이아이발 전력 선박 발주 등 지금 주가가 주가가 증명을 했다가 아니라 연속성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게 있죠. 뭡니까? 오케이. 지금 보시면 아직 우리 상승에 반응하지 않았던 재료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드리는 것만 보더라도 우리 케이디디엑스 칠조 팔천억짜리 이 산업 하반기에 남아있죠. 캐나다 잠수함 열두 척짜리 육십조. 지금 캐나다 총리가 우리 한화오션을 직접 에이펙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직접 방문을 한다고 해요. 두 번째, 폴란드 오르카 잠수함 사업. 이거 보시면 우리가 현지의 엠알오 유지보수 센터를 지금 피지제트라는 현지 방산기업이랑 함께 일억 달러 펀드로 해가지고 이 엠알오 센터를 미리 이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는 방산회사와 팔조짜리 오르카 잠수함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물밑 작업 해놓은 상태고, 마스가 이백조 펀드 중에 칠조 한화그룹이 먼저 투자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멈춰있던 마스가 산업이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 에이펙 회의 때 드디어 정상회담을 하면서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멈춰있던 시계가 다시 돌아갈 거고, 우리 블록딜로 일조 사천억 해외 기관 투자자로부터 우리가 주식을 넘겨주는 대신에 십만 칠천백 원에 여러분들 물량을 넘겼죠. 그래서 이 주가 십만 칠천백 원 이하로 떨어질 수가 없는데 만약에 떨어지면 매수 기회입니다 라고 제가 목청껏 외쳤듯이 주가가 지금 이미 십사만 원대를 가고 있죠. 휴스턴 조선소, 우리 미국의 필리 조선소 하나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이 필리 조선소가 조금 협소하기 때문에 다시 더 큰 두 번째 미국의 휴스턴 조선소를 이 에너지 도시인 휴스턴에 검토 중이고, 그럼 이 자금들이 만약에 관세 협상이 끝나면 미국에 본격적으로 투자가 됐을 때 자금으로 쓰일 수 있는 거고, 엘엔지 운반선 하반기 발주와 함께 알래스카 쇄빙 엘엔지선까지 지금 발주 가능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가 우리나라 한화오션을 방문할까 안 할까라는 이벤트도 조금 뭐예요? 준비가 돼 있고, 방문 안 하더라도 한국에 오는 것만으로도 우리랑 같이 협력 관계가 있는 거고, 지금 북극 항로의 전담 컨트롤 타워, 즉 알래스카 사업에 우리 쇄빙선, 쇄빙 엘엔지선이 하나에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오천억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오천오백억 정도에 되는 이 알래스카 쇄빙선을 미국이 딱 한 척 갖고 있어요. 총 네 척 중에 한 척만 운영 중이다. 나머지는 화재 때문에 또는 노후화 때문에 유지보수가 어려워서 운영을 못하고 있죠. 그 말은 뭐예요? 이거 알래스카 엘엔지 가스관 연결하려면 미국 쇄빙선 우리 한화오션으로부터 발주하게 됐을 때 그냥 한 대당 오천억이라는 엄청난 잭팟이 터지는 겁니다. 이것도 하반기에 발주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리고 러트닉 미 상무장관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룹 총수 만난다. 그러면 K조선소 방문 가능성도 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마스가 사업의 에이치디현대 중공업 그리고 육십조짜리 사업에 지금 캐나다 총리가 한화오션 방문하고, 우리는 이 캐나다 사업을 구 년 걸릴 거를 우리가 육 년 안에 열두 척 공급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파격적인 제안이고, 삼십 년 무상으로 엠알오 유지보수센터를 같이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육십 조 따내는 거 정말로 어려운 일 아닙니다. 최종 후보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죠? 그만큼 한국과 캐나다의 정상회담에서 당연, 단순히 조선뿐만 아니라 잠수함뿐만 아니라 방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같이 터질 수 있는 기회들. 그럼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모멘텀이 살아있는 한화오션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같이 보시면 어때요? 얘들도 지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안 올라간다는 건 지금 남아있는 이 한미 관세 있죠, 여러분들. 네? 미국, 한국의 의견 수용하고 전액 현금 투자 요구해서 한 발 물러서겠다라고 했는데 에이펙 회의 때 정상회담 합의, 합의문 발표 기대감이 있죠. 그 말은 여러분들 말 그대로 이 마스가가 이제 구체적으로 여기서 핵심 산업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주가가 이 모멘텀이 한화오션에게 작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세력이면 이거 그냥 무작정 올라갈까요? 안 돼요. 왜? 앞에 있는 매물대들 이제 막 소화됐는데 올렸잖아요. 그럼 이제 실적 발표 나왔죠. 그럼 이 실적 발표가 이제 나오면서 재료가 조금 소멸되는 듯한 느낌은 나오지만 결국 여기서 이제는 뭘 봐야 되냐? 자, 다시 한번 이 차 모멘텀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한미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멈춰있던 마스가의 사업에 대한 투자가 이 계약들이 본격적으로 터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막대한 자금, 말 그대로 우리가 블록딜로 일조 사천억을 지금 지원을 받았죠. 그리고 마스가 사업에 이백조 정부랑 함께 지금 미국에 투자하기 위한 엄청난 인프라 투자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미국 내에 터질 수 있는 이제 계약건들이 무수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한화오션이 끝났다? 절대 아니죠. 이제 시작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주봉 차트 보셨을 때 앞에 매물대가 없죠? 그 말은 뭐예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지 않고 힘을 뺀다 하더라도 얼마나 빠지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박스값 만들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올렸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떨어뜨려요? 그럴 거면 애초에 여기서부터 떨어뜨렸죠. 뭐하러 올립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보시면서 가치 투자하시는 건지 아니면 나는 단타로 수익만 내고 나갈 것인지 명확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가치 투자는 시간도 같이 동반이 됩니다. 왜요? 재료들이 빵빵빵 한 번에 터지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터져가면서 한 번 터질 때마다 횡보를 하는 모든 조정이 나와요. 또 다시 또 재료가 터지면 또 횡보하는 조정이 나온다. 결국에는 이렇게 길게 봤을 때 밑에서 올라간다라고요. 우리 월봉 차트 보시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이거 상승 올리려고 지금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횡보를 만든 거예요, 세력들이. 그리고 나서 일 년 만에 이렇게 빵하고 올렸죠. 그러면 이 일 년 만에 올린 거 가지고 야, 여기서 갑자기 올렸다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육 년이라는 시간을 작업을 해서 일 년 동안 올렸다는 건 그만큼 힘을 응축해서 올린 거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이 매물대, 그죠? 이 매물대를 이제 꺾고 올리기 위한 엄청난 시간과 돈이 들어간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하락을 시킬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바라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얘기 드렸던 게 한화오션 지금 자리는 뭐라고 했다? 뭐예요? 매수기가 꾸준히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서 오일선 깨지지 않으면 오일선 깨지지 않으면 아직 매도할 타이밍도 아니고 매도를 할 필요도 없는 종목이라 오히려 눌러주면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시월 십칠일도 예? 분명히 상승에 대한 타이밍이 앞으로 이어갈 수 있다 해서 이때도 시월 십칠일 언제입니까? 여기죠? 상승 나오기 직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리고 또 제가 뭐라 했어요? 우리 십만 칠천 백 원 블록딜을 했을 때도 구월 이십구일 삼십일 날 제가 십만 칠천백 원 한화오션 정확히 지지 후 바로 반등 나와줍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자, 구월 이십구일 어딥니까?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 여기서부터 매수 타이밍 들었죠. 그래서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은 잘 체크하세요. 주봉 차트상 황금선 십만 원 근처는 반드시 만나야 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눌러줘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인 만큼 조정일 때 매수기회라고 생각하시면서 하락보다는 십만 원 근처에서 반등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 잡으라고 했죠. 그 말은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실제로 매수를 했냐 안 했냐 정확하게 제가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죠. 왜요? 직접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그만큼 제가 직접 현실적으로 하락이 나오지 않고 상승이 나온다는 모멘텀 말씀드렸고, 여기서 조정이 좀 나온다 할지라도 다시 오일선 깨지지 않으면 다시 힘은 올라갈 수 있는 이 차 파동이 존재한다라는 거 명확하게 지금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오셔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를 하는 게 맞는지, 내가 가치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내가 주식의 단타, 단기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 상황에 맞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우리 가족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안전하게 한화오션에 대한 자산을 최대한 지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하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가족방 안내해 드릴 거고, 누구는 단타, 누구는 중장기 가치 투자, 각각의 상황이 다르고 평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대응해 드리는 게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별도로 여러분들 개별적인 상황에 맞는 타점을 별도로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가족방 외에 조금이라도 내 평단에 맞는 대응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하나 타점이라고 별도로 문자 주시면 별도의 대응도 제가 열심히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한화오션 몇 가지 포인트를 더 짚어드릴 거예요. 앞으로 호재가 대기 중이라는 점에서 투자자의 관점이 달라져야 하는 이유는 실적 turnaround가 이미 적용이 돼서 구, 구조적인 업사이클 초입으로 넘어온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국면에서는 투자의 기준이 이피에스냐 피이알이냐 이런 사이클 잔여 기간이 먼저기 때문에 실적이 좋았는데 왜 안 올라? 라고 하면은 다음 사이클 트리거가 시장에 내재가 되지 않았다. 즉 마스가 사업이 트리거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쭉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자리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 살짝의 조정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 실적 확인 후 매수 매도, 발주, 수주 잔고, 가동률, 마진의 연동 구조로 본다. 즉 주가 반응 없으니 무력감, 재평가 트리거가 공개되지 않은 시점에서는 선취, 선취 매매가 좀 유리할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눌렀을 때가 기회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일 차 모멘텀, 실적 turnaround 확인은 끝이 났고 이제 이 차 트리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마스가 외에도 아까 보여드린 한미 관세 협상 이후 가스 발주도 확대되기 때문에 이 재료의 연속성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원래 주가는 올라가면 내려가는 거고, 그죠? 내려가지 않으면 횡보를 하는 거고, 여기서 꾸준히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보시면 찐대표 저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실적이 이렇게 좋은데 왜 이렇게 매도가 많아? 기관도 나가는데요. 어떡하죠? 지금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대놓고 세력들이 자, 신한투자, 한국투자 물량을 그냥 넘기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뭘요? 하락이 나올 때까지. 그럼 다시 올라가기 위한 명분이 있습니까? 있다라고요. 그러면 지금 보셨을 때 외국인들이 물량을 살짝 줄인다 하더라도 개인들이 좀 들어와야 그 물량을 받아서 올릴 수 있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파동에 맞게 움직인다면 여러분들 지금은요, 이 박스권을 뚫은 상태에서 굳이 이 밑으로 내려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되돌림 파동 십삼만 원까지는 일단 지켜보시면서 내가 굳이 매도를 하거나, 예? 매수 제외하고는 물량을 굳이 포기할 필요가 없다. 왜요? 지금 물려있는 사람들이 단 한 명 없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배팅을 하셔야죠. 그죠? 여기서 배팅하신 분들 결국 이 자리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올라갔듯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배팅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탈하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그동안 올라오지 못했던 이 오주선 있죠, 여러분들. 이격선 만나기 위해서 조금의 조정은 좀 필요해요. 그리고 이거를 시월 삼십일 에이펙 회의와 함께 이제 정상회담에 발표를 하게 되면 또 다른 마스가에 대한 구체적인 계약건들이 줄줄이 터질 거기 때문에 이 모멘텀을 바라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지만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얘도 지금 잘 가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삼성중공업 얘도 지금 잘 가고 있다. 그러면 지금 전체적으로 한화오션만 하락이 나올 이유는 전혀 없기 때문에 마스가의 핵심 산업의 기업으로서 우리 조선수 잠시 조정이 나오는 동안, 힘 빠지는 동안 걱정하지 마시고 이 상승의 탄력을 만들기 위한 이 차 모멘텀 파동을 준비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한화오션 힘내라고 제가 조금 더 다양한 분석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 영상 좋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고 가족방도 하나라고 꼭 문자 주셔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재밌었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조선주 중에서 아직 저평가된 중소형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현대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등 이미 오른 종목 따라가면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오는 시간 동안 발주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미국에서 장기 프로젝트의 수혜를 받는 그러한 종목인데 아직 이익이 터지기 직전 차트에 반영이 되지 않는 구간에서 큰 상승 노릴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타이밍에 잡은 자본이 세력과 함께 폭발 구간을 기다리고 있는 저평가 조선주를 제가 우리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 위해서 저한테 조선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세력이 선 매집 중인 핵심 종목도 미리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폭발적인 상승을 지금 오랜 시간 조정 나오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미리 매수하실 분들은 저한테 조선주라고 세 글자 문자 주시고 이 종목들 미리 받아서 저점 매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십일선이 이제 꺾여서 올라가는 단계인 만큼 엄청난 상승이 이제 계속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상승 나오기 전에 저평가된 조선주, 그죠? 수주도 많고 실적도 좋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한화오션 포기하지 말라는 오늘의 분석 찐대표가 잘 분석해서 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